음. 음. 어, 쫄깃하다.
와사비 많이 올리셔도 됩니다. 기름진 생선들은.
아, 그렇죠.
맛있어서 그러는 거요. 고추냉이 때문에, 와사비 때문에.
아니, 많이 올리라 그래서 너무 많이 올려.
여기가 그 대치동이에요.
네네네.
대치동은 그 저 학부모들이 누구나 여기 이사 오고 싶어 하는 동네.
아, 유명하죠, 요즘에. 예, 예. 여기 뭐 학원가가 굉장히 많잖아요.
어휴, 여기 전부 학원가야.
예, 그러니까.
그리고 저기 밤이 되면은 애기들 실어 나르려고 나도 여러 번 했어요.
예. 예. 예.
그 학원 앞에서 기다려. 이 학원 수만큼 음식점이 많아요.
아, 그래요.
여기 지금 은마상가거든.
아, 은마, 은마 아파트.
예, 예, 예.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잘하세요, 이 동네를?
아, 내가 여기를 작업실로 썼었어요.
아, 이 비싼 곳에서 작업을.
아, 옛날에는 안 비쌌어.
아, 옛날에. <laughs> 예.
야, 그건 그거고 우리 밥이나 먹으러 갑시다.
아, 속이 많이 쓰리시겠.
아이고, 쓰레기. 요 안에, 이 상가 안에 가게가 한 육백 군데 있.
예. 아, 육백 개나요?
예, 여기 꽤 넓은데, 골목 저 입구가 여러 군데 있어요.
와, 어.
이 집이 유명한 튀김집이에요.
와, 어, 안녕하세요. 와, 떡볶이 너무 맛있겠다. 떡볶이가 이 옛날에 먹던 그런 느낌 떡볶이에요.
예.
색깔이 빨간 게 아니라 주황색 느낌. 이거 몇 년 됐어요?
난 또,
저희 여기 여기는 지금 이 년 째고 커튼 쳐져 있는 데서 구 년 하고.
구 년. 아, 아, 오징어 튀김이 메인이에요?
<laughs>
어.
아, 아. 아니, 가만 있어. 자.
아, 감사합니다. 예, 아.
오징어 튀김. 아, 이 얼마만에 먹어보는지.
와, 완전 쫄깃해요. 와, 오징어 완전 쫄깃한데요?
음, 그때 왜 이렇게 바삭해? 바삭바삭하게.
음.
맛있는 오징어 다리 튀김 먹었으니까 그 우리가 선물을 하나 드리려고.
어. 예.
아, 네.
이게 단백질 있는 커피.
아, 그래요?
음.
안녕하세요.
감사해서 제가 커피 한 잔씩 드리겠습니다. 예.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실장님 드세요.
이게 커피야.
이모님 커피.
맛있죠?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와. 아. 아몬드가 씹혀. 아몬드 맛이 아니라 실제로 아몬드가 들어가 있네, 이거.
아, 맛있다.
이 떡볶이만큼 맛있죠?
<laughs> 네네.
오며 가면서 드리겠습니다.
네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십시오.
잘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가 어디로 가냐면은 제가 여기 최근에 발견한 그 일식집이 있어요.
예, 예. 예. 예.
여기 왼쪽.
어.
내 며칠만 오네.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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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난, 난 이 집만 오면 흥분을 해.
아, <laughs> 왜, 왜요? 여기는 좀 독특하네요. 이제 시장 안에인데, 저 밖이랑 이 안에 이 공간이랑은 완전 다른 느낌이에요. 뭔가 좀 시장 안에서는 좀 세련된 느낌의 그런 식당 같은.
가면서 오늘 뭐 먹어야 됩니까?
오늘 해산물 종류가 다양해서 카이센동이 많이 있습니다.
아, 가이센.
아, 오.
네.
여기는 주로 숙성해서 먹는 선어고, 선어하고 활어하고 뭐 어떤 차이가 있어요?
아. 어.
활어는 아무래도 이제 식감이 탱글탱글해가지고요. 식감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찾으십니다. 그리고 선어는 이제 생선을 숙성시켜서 생선 안에 있는 감칠맛을 엄청 폭발적이게 이제 끌어올리는 거죠.
음. 평소에 생선 좋아해요?
저요?
어.
생선을 그렇게 엄청 이렇게 잘 먹는 거 아니고 생선, 생선보단 고기.
형님이 스님인데 또 동생이 그렇게 독일, 고기를 좋아하시면
아, 형님은 또 형님이 스님이고 저는 저대로 나름대로 살아야죠, 뭐.
그 불교나 기독교나 좀 엄숙하잖아요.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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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험하잖아. 그런데 막 찔러 찔러 여기 해갖고 좀 어, 불교 쪽에서 좀 반응이 나빴고 그랬던 적은 없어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예. 많았죠, 말이. 왜냐면 또 이제 아무래도 불교는 정적인 종교인데 이걸 동적으로 막 하니까.
음,
근데 이제 이제는 좀 변화하는 불교를, 그리고 젊은 세대를 끌어들여야 된다라는 거를 계속 했었던 거예요.
아마 이게 전무후무하게 될지도 모르겠어요.
예, 예, 예.
영어로는 엔이더블유, new, 뒤에는 또 한문입니다.
예. 뉴. 네네.
나아갈 진, 진, 뉴진으로 정했습니다.
네네. 예, 예. 엄살바, 어, 엄살바보치. 예.
따끔한 순간으로 인해서 새로운 삶이 시작되었습니다.
예, 예. 예. 기분이 이상합니다. 뭔가, 어, 약간 잠깐만요.
뉴진스님은 힙한 불교 바람을 일으켰죠.
실례로 작년에 동국대학교 불교 동아리 그 행사에 초대를 받았어요.
음.
참가한 인원이 한 이천 명 된 거예요. 그 전년도에 몇 명인지 알아요? 팔십 명이었대요.
아, 대단하지.
예, 예.
음. 형은 약간 시세 멋이겠네.
아니에요. 왜냐면 그 입금은 저한테 되니까, 입금은 저한테 되니까 다. <laughs> 욕심을 버려라. 마음을 비워라. 형은 돈에 관심이 없고, 예, 모든 입금은 저한테 되니까 시.
대치동 학원가에서 학부모와 아이들 입맛까지 사로잡은 오늘의 횟감은 어떨까요? 까다로운 강남 사모님들을 사로잡은 만큼 생선 다루는 솜씨가 예사롭지 않습니다.
아, 이제 뭐 나오나 보다.
네네.
네, 음식 준비해 드릴게요.
아,
카이센동입니다.
아, 근데 비주얼이 너무 좋네요.
그죠. 일식은 제일 먼저 눈으로 먹는다고 그러잖아요.
예, 그렇죠.
줄전갱이, 가리비 관자, 단새우, 복어 미가와 해삼초에도 올려드렸고요. 광어 지느러미, 그다음에 도미 마스카와 삼치, 된장같이 생긴 거는 안키모라는 아구간인데요. 김에 싸서 드실 때 밥이랑 같이 싸서 드시면 맛있어요.
어,
종류만 무려 열 가지 꽉 채운 회덮밥 카이센동. 자, 어느 것부터 말해볼까요? <laughs>
복어 그거 한번 드셔보세요.
아,
복어 미가와는 복어의 가장 속살입니다.
아.
속껍질.
음, 어, 쫄깃하다.
그거는 살이 쉽게 물러지지가 않아요.
음. 아, 굉장히 쫄깃한데요?
음. 그 옆에 이제 광어, 앵가와라 그래갖고 지느러미.
아, 이게 광어 지느러미?
와사비 많이 올리셔도 됩니다. 기름진 생선들은.
아, 그렇지.
맛있어도 그러는 거요. 고추냉이 때문에, 와사비 때문에.
아니, 많이 올리라 그래서 너무 많이 올려. 고소한 맛이 나는데? 음.
광어 좋아하는 사람들이 지느러미를 더 좋아하잖아.
음.
고독한 식감이 일품인 광어 지느러미에 부드러운 연어회, 그리고 달큼한 관자까지.
그리고 이게 구성 자체가 너무 좋은데요? 다양하게 있어서 여러 가지. 이게 가격은 어떻게 되는 거죠, 이게?
카이센동은 삼만 원입니다.
가격, 아, 삼만 원, 오, 괜찮은 거네.
아, 삼만 원. 요, 어, 근데 맞네, 좋네.
줄전갱이처럼 귀한 생선도 있고요.
<clears throat> 또 매웠구나. <laughs>
아까 입에 넣고 씹을 준비를 하고 있었거든요? 씹으려고 그냥 그냥 눌, 이게, 예.
없어졌어. <laughs>
부드러워요, 진짜.
아, 잠깐, 전갱이 너무 맛있는데? 전갱이가 원래 이런 맛이에요, 전갱이가?
아, 이- 이제 숙성된 전갱이가 이 맛이다.
그쵸? 그냥 참치 같아요, 참치회. 아, 숙성돼서 다 부드럽구나, 이게. 음. 근데 아까 얘기했지만 저는 생선이나 이 바다 이쪽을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거든요. 음. 비린 거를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어, 지금 전혀 비린 거를 못 느껴요.
지금 뭐 비린, 비린 느낌을 못, 못 받겠는데.
예. 비린 느낌 전혀 못, 느, 못 느끼고 이게 그 회 생선마다 음. 먹는 식감이 좀 다른데 이게 숙성을 다르게 한 거예요?
네, 생선마다 숙성하는 방식이 전부 다 달라가지고요.
아, 네.
숙성하는 시간도 다르고 숙성하는 방식도 다르고 이제 전부 다 다릅니다.
그거는 뭐
숙성의 시작은 무조건 신선한 식재료부터 출발합니다.
요거 등이랑 배에 눌렀을 때 좀 단단하고, 그리고 아가미 제쳤을 때 좀 선홍빛깔 나고 눈알도 투명하고 때깔 좋은 애들, 이런 삼치들이 되게 좋은 삼치예요.
또 일말의 지체 없이 재빨리 손질을 마친 뒤 고기마다 달리 숙성시키는 게 중요하죠.
광어는 육질이 단단해가지고 소금물에 좀 넣어도 뭐 그렇게 물러지거나 그렇게 안 돼요.
광어 같은 녀석이 있는가 하면은 절대 물에 닿으면 안 되는 생선도 있습니다. 삼치 같은 생선은 살이 물컹하고 연해서 쉬 무르기에 소금으로 수분을 잡아낸다니 참 재미있습니다.
소금을 뿌려 놓으면 삼투압 현상으로 수분기가 전부 다 밖으로 나와요. 나오는데 거기서 물이 생기면서 소금물로 돼요. 그러면서 다시 그 물이 몸속으로 들어가요. 그러면서 이제 간이 고루고루 배이는 거죠. 수분이 닿으면 숙성이 빨리 진행이 돼서 수분과의 싸움입니다. 숙성은 거의. 이제 숙성하기 제일 좋은 온도는 영 도에서 일 도가 제일 좋습니다.
일식은 생선 다루는 데 도가 텄지요. 도미는 뜨거운 물을 끼얹어 껍질만 살짝 익히는 마치카와 기술을 쓴 덕에 지방의 풍미가 더욱 높아지죠.
껍질채 익혀서 먹는 거니까 그 껍질이 딱딱하게 굳어요. 그러면 칼집 낼 때 칼도 잘 들어가고 구웠을 때 기름도 더 많이 올라와요.
각기 다른 숙성과 조리로 생선 고유의 맛을 한껏 끌어올리는 게 카이센동 회덮밥의 관건.
김에다가
너무 고소한데?
안기모가 정확히 그 무슨 말이지?
이 아구간.
아, 아구 간이에요?
네, 안기모는 아기, 아구간이. 아, 되게 고소하다. 뭐 참기름 넣은 거 아니죠?
<laughs> 아닙니다.
김밥, 회, 안기모 딱 이렇게 먹으면은 짱인 것 같아요.
김, 밥, 회, 아귀간 아주 요물들입니다.
이거 뭐라? 뭐라 그랬어요?
와사비랑 마요네즈를 배합해서.
음, 아, 김 좋아하시네요.
아, 김 너무 좋아요, 저는. 학교 다닐 때 도시락을 싸주잖아요. 우리 어머니는 매주 수요일마다 김밥을 싸줬어요.
수요일만.
네, 매주 수요일마다. 그래서 어렸을 때는 학교에 도시락을 싸주는 거를 안 좋아했어요. 나 돈 달라고. 근데 지금 커서 느낀 거는 간단해서 해준 게 아니라 피곤한 와중에도 먹이려고 학교 가서 도시락 이렇게 맛있는 도시락 먹으라고 해서 싸준 거구나.
그래도 어머니는 수요일마다 한 번씩 김밥에 대한 추억을 만들어 주셨네요.
어, 맞아요. 아직까지 기억, 기억하는 거예요.
우리는 도시락에 대한 추억이 많아.
아, 엄청. 근데 이게, 이게 어떻게 보면 도시락이잖아요.
음, 밥도 있고.
예. 삼만 원에 열 가지 회면은 괜찮다고 보거든요, 저는.
세 집째 돌았잖아요.
예, 예, 예. 아, 두, 전 두 집 돌았죠.
아니, 세 집째라고 얘기하니까.
<laughs> 알았어, 알았어요. 알겠어요. 농담을 하게. 예.
이제 하루 종일 같이 돌아다녔는데 극락왕생 그 목표인 사람한테 한마디 해준다면.
네네네. 예, 예. 음. 음. 매일을 고통스럽게 살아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저는 인간은 항상 고통 없이 살 수 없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위에 하나님이든 부처님이든 알라신이든 누군가가 인간을 항상 지켜보면서 고통을 주려고 해요. 제 윤성호 고통 좀 줘라 그랬더니 옆에서 죄송한데 쟤는 지가 알아서 고통스럽게 살고 있는데? 아, 그래? 그럼 패스. 예를 들어서 내가 운동하는 것도 고통이에요. 이 탄수화물을 안 먹고 참는 것도 고통이거든요. 다. 뭘 배울 때도 고통스럽거든요. 성장의 고통을 스스로 받으라는 거죠.
그렇지 않은 곳이 없지만 특히 생선집은 아는 곳을 가야 합니다.